제가 실수로 이진우를 읽다가 같이 읽어야 되는데 동영상이 잘렸어요. 그래서 어, 오만섭 이자하고 이교형 정재관을 같이 읽을게요. 아, 다 같이 읽었어야 돼. 동영상이 많아져요. 그러면 또. 아, 도중에 제가 짤 이렇게 실수로 단추를, 아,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자는 김명신과 굉장히 끈끈한 자예요. 이자가 아마도 김명신을 탈출시키려고 하는 자일 거예요. 비행기가 떴었죠, 며칠 전에. 비행기를 띄웠던 것은 거짓말로 띄운 거일 수도 있고 진짜로 띄웠다는 건 실험을 해보려고 했을 거예요. 자기네가 빠져나갈 수 있나. 인연을 빨리 아무것도 못하게 막아놔야 돼요. 지금 재산 움켜쥐고 도망가려고 지금 별별별 짓거리를 다 하고 있어요. 이, 이 지경에도 이, 이 순간에도 차담을 한다는 게 이게 제정신이에요? 미친 게? 내가 말하는 미쳤다는 거는 무슨 뜻인지 알죠? 니네들이 정신병자인 건 맞는데 내가 말하는 뜻은 너희가 미쳐서 이 짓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너희들은 광신적인 사이코패스야. 입에 붙었어요. 제가 이 미친 것들 하는 거는. 제가 그분이 왜 그런 댓글을 달았는지 이해를 해요. 안 쓰려고 하는데 자꾸 입에서 나와요. 김명신이를 해외로 보내겠다고 이자가 지금 모의를 하고 있고 범죄에 가담을 한 공범이에요. 이자도. 지금 이자는 결국 자리 쫓겨나요. 쫓겨나는데 김명신을 탈출을 시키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이자가. 그리고 여러 가지로 막아놔야 돼요. 비행기만 막아놓으면은 어, 그쪽을 피해서 다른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 어, 인천이 있다 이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 얘기는 일 년 반 전서부터 했던 얘기고 캘리포니아 영매 모모도 다 그 얘기 했었어요. 도망갈 준비하고 있다고 제가 이 얘기를 일 년 반 전에 했었어요. 그래서 무당들이 하는 얘기 저한테 와서 전하지 마세요. 여기서 이미 다 한 얘기들이에요. 돌고 돌아서 거기까지 그, 그 사람들이 쓰는 말을 여기 와서 쓰지 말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들 헷갈리게 하지 말라고. 그리고 실패를 반은 실패할 거예요. 완전히 성공시키지 못하는 거로 보여져요.
아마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우왕좌왕하는 시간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볼 때 잠깐 성공하거든요. 그런데 법적인 처벌을 면하지는 못해요. 이자도. 시도하려다가 성공을 어, 실패를 하는 건지. 그리고 이자가 또 나왔어요. King of Pentacles가 또 나왔어요. 그리고 이자도 역시 감옥에 갇히게 될 확률이 높아요. 지금 이 순간에 이자가 김명신 내보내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는 자들 중에 하나예요. 그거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정재관이라는 사람은 제가 오교형, 이교형은 어지, 사진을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정재관을 볼게요. 정재관, 이것도 마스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냥 에너지를 읽어야 돼요. 이자도 역시 어, 계엄령 중에 하나죠. 계엄군 중에. 이 사람 운세가 맞나 보네. 굉장히 좋지 않아요. 제가 볼 때 사람들이 이자들한테 관심을 많이 안 쏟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자하고 제가 조금 전에 읽었던 사람이 오만섭이었나? 이진우였나? 누군지 모르겠네. 오만섭 아니야. 오만섭. 그 교수라고 하던 자. 아마 그자하고 이자하고 김명신 빼돌리는데 둘이 작당을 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하게 돼요. 그런데 이 리딩에 그자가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 김명신도 나오지 않았고 지금 뭔가를 획책하고 있어요. 계획하고 있다고요. 이자도 믿으면 안 돼요. 굉장히 지금 크게 다쳤죠, 이자가. 현재는 자기가 어, 살아나겠다고 또 뭔가를 뭔가를 누군가 손잡고 몸 못된 짓을 또 해요, 이자가. 한동훈을 쳐내는 짓을 하려고 하는지 아니면은 이자가 한동훈이 아니라면 이자와 손을 잡게 돼요. 이자와 손을 잡고 다시 한번 뭔가 계획을 하게 돼요. 이게 이진우일 수, 오만섭일 수도 있어요. 이게. 제가 그 사람들을 처음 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게 오만섭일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람 카드가 뭔지를 모르잖아요, 제가. 생일을 보면 에어 사인일 텐데. 그리고 이자도 역시 법의 처벌을 받게 될 거예요. 그리고 분명히 시끄러운 일을 한번 일으키거든요. 분명히 시끄러운 일을 한번은 일으키려고 계획을 할 거예요. 그리고 조용하게 깨갱하고 쓰러지지 않아요. 이자도 음, 김명신과 관련이 되어 있어요. 이자도. 해외로 이자도 그여 저 김명신을 빼돌리려고 하는 게 아닌가. 도망을 갈 수도 있어요. 도망갈 수도 있고 어, 운명이 뒤집어져요. 이자도. 완전히 큰 운명의 이 대반전이 일어나기 시작을 해요. 그런데 이자도 해외 나간단 말이에요. 군인들 중에, 제가 주제를 안 적었어요. 군인들 중에 김명신을 도와서 해외로 빼돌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 대단하네요. 빼돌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 <laughs> 정확하게 답이 나왔어요. 군인들 중에 김명신을 빼돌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는 확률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예요. yes뿐만이 아니라 그걸 뜻하는 카드들이 다 나왔어요. 카드를 너무 많이 뽑았구나. 열하나. 어, 하나 더 뽑았네. 돈을 받았어요. 돈으로 돈을 굉장히 많이 먹였어요. 자기들도 목숨을 걸어야 되니까. 손을 잡고 그리고 세 명이에요. 적어도 세 명이에요. 돈을 많이 줬어요. 그리고 빼돌리려고 지금 계획들을 다 세워놨어요. 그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제 성공한다 못한다 물어볼게요. 김명신은 도망가는데 성공을 하게 된다. 콜카즈예요. 어, 계획 세우고 있네 지금. 철저하게 세우고 있어요. 도와주는 사람 있어요. 남자예요. 남자들인데 그 중에 특히 김명신하고 붙어먹은 놈이 있어요. 김태효도 운세를 봐야 돼요. 제가. 그때 김태효 운세 되게 안 좋게 나왔었죠. 김태효를 내가 왜 잊어버리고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성공한다. 반반이에요. 이거는 내가 생각할 때 도망가도 잡혀 들어오는 확률인가, 확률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지금 선택을 지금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계획 중이고 그게 비밀이 터져나올까? 다시 한번 시도를 하게 되고 또 계획을 굉장히 지금 두려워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계속 이루고 있어요. 주변이 온통 온통 다 이게 지뢰가 쫙 깔려 있어요. 얘 가는 길에. 그렇지만 얘는 끌려 들어와요. 잡, 도망간다 해도. 숨어서 살아야 되는데 숨어 살 년이에요, 인연이? 나대기 좋아하는데? 이 지경인데도 종묘에 갔다는 거 아니에요. 누군가가 어, whistleblower가 나올지 한번 보자고요. 이것도 yes no겠죠? 김명신이 왜 종묘에 갔는지 그 진실이 나온다. 진실을 누군가가 터뜨릴 것이다. <laughs> 예, 진실 나와요. 진실 터져나오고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충격받게 될 거예요. 굉장히 큰 못된 짓을. 코트 카드예요, 이거는. 이것도 코트 카드. 진실을 음... 진실 터져나와요. 밝혀요, 누군가가 왜 갔었는지. 조금 기다리세요. 진실 나올 거예요. 진실 나오고 어, 그것 때문에 난리가 나요, 또. 큰 비밀 터져나오고 이 뭔가, 뭔가를 뒤집으려고 국민들을 선동해서 뭔가 뒤집으려고 이 짓을 또 한 거예요. 얘는 굉장히 위험한 년이에요. 그래서 완전히 아무것도 못하게 이런 짓거리, 완전히 그냥 지 부, 부하들 부리듯이 이렇게 사악하고 이렇게 위험한 년을 길러준, 누나 누나 불러준 이런 인간들도 좀 처리를 합시다, 이제는. 여기까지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